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오늘 낮에 제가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뭐 화면에 얼굴이 좀 지저분하게 나온다, 그리고 영통 제일부동산이 뭐 하는 데냐, 이런 문의가 있으셨거든요. 저희는 영통의 풍림아이원 3차 아파트 앞에서 그 부동산을 하고 있고요. 아파트 상가 그리고 저희 주변에 다가구 주택들이 좀 있어서 원룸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저분한 이유는 저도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다 보면 바람도 좀 맞고요, 뛰어다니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좀 얼굴이 지저분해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그 선거 공약 중에 대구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대구에 대한 내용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한국경제 재도약의 심장 해서 돼 있고요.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조기 건설, 5+1 신산업 육성, KTX 역세권 첨단화, 문화예술 허브 조성하고요. 섬유 염색 산업단지 첨단화하고요. 달빛고속도로 건설, 경부선 도심구간 지하화, 금호강 친환경 수변 문화공간 조성하고요. 낙동강 수계 취수원 다변화합니다. 첫 번째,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조기 건설. 대구 경북의 새로운 도약은 통합 신공항 건설에서 출발합니다. 중남부권 거점 경제물류공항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신공항 건설 추진 속도를 높이고 광역교통망 구축으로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 경쟁력 강화를 동시에 달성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군, 민, 공항 동시 통합 이전 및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특별법을 제정 추진합니다. 민항과 광역교통망 건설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추진한답니다. 기부 양여 방식이 아닌 국가 재원으로 건설 추진한답니다. 대구도심 통합 신공항 연계 광역교통망 확충하고요. 두 번째, 5+1 신산업 육성, KTX 역세권 첨단화. 대구의 산업구조를 혁신적으로 전환하고 의료, 자동차, 미래자동차, 물, 에너지, 로봇, ICT, 융합산업 등 5+1 신산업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동대구역과 동대구 벤처밸리를 활성화하고 서대구 역세권을 개발해 청년 일자리를 전진기지로 삼겠습니다. 또한 대구 경북 경제과학연구소를 설립하여 대구 경북의 미래 먹거리를 위한 연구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5+1 신산업, 디지털, 의료, 미래자동차, 물, 에너지, 로봇, ICT 융합 육성해서 이게 5+1이죠. 소프트웨어 스타디움, D 조성, 뇌산업 혁신 클러스터 구축하고요. 자율주행 모빌리티 복합단지 건설, 국가로봇 테스트필드 혁신사업 등을 하겠답니다. 세 번째, 문화예술 허브 조성. 대구시청과 구경북도청 후적지를 차세대 한류 콘텐츠 창작기지로 조성하겠습니다. 문화예술 랜드마크로 만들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예술가들이 마음껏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국립창작 뮤지컬 컴플렉스 조성, 국립근대미술관 등 근대시각예술 컴플렉스 조성, 유네스코 창해 예술촌 등 글로벌 문화예술융합 콤플렉스 조성, 현존하는 유일한 가명, 경상가명 복원합니다. 네 번째, 섬유 염색산업단지 첨단화, 대구 도심 내 염색산업단지를 친환경 탄소 중립 첨단 산업단지로 전환하여 섬유산업의 지속성장 기반을 조성하고 시민 불편 또한 해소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유연탄, 요 유연탄이 지금 러시아 전쟁이 일어나서 수입이 안 돼서 지금 건설 경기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답니다. LNG 발전 설비를 수소 연료 전지 발전 설비로 교체하고요. 에너지 공유시설 설치 및 에너지 자립 탄소 중립 건물로 전환하고요. 탄소 배출 저감하고 그린 섬유 소재 산업 육성, 바이오매스 기반 생분해, 자원순환형 리사이클 섬유 소재 원천 기술 개발하고요. 탄소 저감 섬유 공정 인프라 구축 및 기반 기술 확립합니다. 그린 섬유 소재 산업 표준화 기술 개발합니다. 다섯 번째, 달빛 고속도로 건설, 경부선 도심 구간 지하화, 대구, 광주 달빛 내륙 철도를 건설하여 영호남의 유대를 촉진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겠습니다. 아울러 경부선 고속철도 대구 도심 간을 지하화하여 단절된 도심을 하나로 연결하겠습니다. 주거상업, 문화, 관광이 어우러진 미래지향적 공간을 재창조하여 쾌적한 도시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달빛 내륙 철도 건설, 동서화합, 균형발전 실현, 남부 내륙 경제권 형성에 전기 마련하고요. 관광자원 활용도 제고하겠답니다.
경부선 고속철도 도심구간 지하화, 동대구역, 동대구 벤처밸리 혁신도시와 연계 개발 및 교통망 확충합니다. 여섯 번째, 금호강 친환경 수변 문화공간 조성. 대구를 관통하는 금호강의 친환경 수변 문화공간을 만들겠습니다. 금호강의 수질을 개선하고 자연성을 회복하는 한편 수변 문화공간을 조성하고 주요 거점을 개발하여 금호강을 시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금호강 자연성 회복, 금호강 평수위 유지를 위한 가동보 설치하고요. 수질 개선하겠습니다. 금호강 수변 문화공간 조성 및 주요 거점 개발, 화중도 사계절 명소화, 금호강 수변 문화공간 조성 및 주요 거점 개발, 화중도 사계절 명소화, 동천 호국역사 관광자원 금호 워터프런트 조성, 금호강 연결 교량 및 도로 조성 등 보행체계 개선이라고 되어 있네요. 마지막 일곱 번째, 낙동강 수계 취수원 다변화. 낙동강 수계 취수원을 다변화해 시민들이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물을 공급하겠습니다. 낙동강 통합 물 관리를 통해 지난 30년간 계속된 먹는 물 불안을 해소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취수원 다변화 사업 신속 진행하고요. 구미 지역과의 협력 통한 상생 발전 원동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이 낙동강 수계 취수원에 대해서는 이 녹조 관련돼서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고 합니다. 또 녹조가 알게 모르게 사람의 암 유발의 원인이 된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취수원에 대해서는 각별히 더 이렇게 간단하게 두 줄로 해결될 일은 아니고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연구해 주셔서 좋은 수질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공약 내용이긴 하지만 안 지켜도 된다 뭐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가급적이면 꼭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저희들은 지킬 수 있는지, 지킬 수 있는 것도 안 지키는지 이런 것들을 꼭 보겠습니다. 꼭 봐서 나중엔 크레임도 걸어 볼 거고요. 잘못된 건 잘못됐다, 잘된 건 잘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지금 처음부터 시작도 하기 전서부터 뭐 잘못됐다, 탄핵을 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런 건 좀 너무 하시는 것 같고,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다음에 못했을 때 제재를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가급적 좀 자중 좀 해주시고요. 일을 할 수 있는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영통에 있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